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미디엄 로스팅된 커피 정말 맛있게 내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디엄 로스팅된 커피를 조금 더 맛있게 내릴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보통 여러분들이 커피를 구매하시게 되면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포인트가 바로 미디움 로스팅이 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레시피는 물 온도랑 분쇄도만 바꾸셔서 사용하셔도 충분히 어, 미디움 다크라든지 미디움 라이트 로스팅된 커피도 맛있게 내리실 수 있을 테니까 이 레시피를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그래도 집에서 맛있게 커피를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레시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커피는 어, 저희가 미디움 로스팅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drinkable blend를 통해서 어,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예요. 이 커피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커피들 중에는 그래도 가장 미디움 로스팅에 가깝습니다. 미디움 로스팅에서 medium dark 로스팅 사이에 포지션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시지도 너무 쓰지도 않게 드시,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커피예요. 오늘 원두 사용량은 어, 십팔 그램을 사용해서 추출수는 이백육십 그램을 pouring하는 일 대 십사 점 오 비율로 추출을 할 겁니다. 보통 이렇게 끝자리가 영 점 단위로 끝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테스트 해보다 보니까 이 정도가 딱 그래도 너무 벗어나지 않고 맛있게 잘 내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원두는 십팔 그램, 물은 이백육십 그램을 사용해서 추출을 하겠습니다. 물 온도 같은 경우는 구십삼 도를 사용할 거예요. 어, 이전에 레시피들은 거의 대부분 구십칠 도나 육 도를 사용해서 내리는 레시피를 많이 알려드렸었죠. 근데 물 온도를 굉장히 낮췄어요. 어, 물 온도를 먼저 낮추고 시작하는 게, 어, 이 레시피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삼 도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드셨을 때 너무 신맛이 도드라지면 물 온도를 살짝 더 올려주셔도 되고, 어, 조금 끝에 묵직하게 좀 쓴맛이 도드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물 온도를 일, 일, 이 도 정도 낮춰서 추출하시면 될 거예요. 제가 자세한 가이드는 댓글란으로 남겨둘 겁니다. 그래서 구십삼 도를 사용해서 추출을 할 거고요. 보통 제가 레시피에서 어, 뜸을 제외하고 네 번 정도를 나눠서 추출을 하는 레시피를 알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세 번 정도만, 뜸 제외하고 세 번 정도만 pouring해서 이제 추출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추출 디테일은 제가 추출을 시작을 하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미디엄 로스팅된 커피 맛있게 내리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 사용할 그라인더는 이제 코만단테 그라인더입니다. 코만단테 그라인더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고 그래도 기준점으로 잡아드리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오늘 한 가지 더 이제 기준점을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가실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언스페셜티의 이제 안스타님하고 굉장히 근접하게, 밀접하게 잘 지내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분쇄도를 잡는데 유용한 시스템이 하나 개발됐습니다. 어, 언스페셜티 커뮤니티 들어가게 되면 어, 분쇄도 가이드가 있는데, 출력물을 하나 출력하시고 커피를 분쇄하신 다음에 한 꼬집 뿌리셔서 사진을 촬영하시면 그 사진을 업로드를 이제 그 홈페이지에 하시는 거죠. 그 홈페이지에 사진을 업로드를 하게 되면 어, 내가 사용하고 있는 분쇄도가 한 요 정도의 수치를 갖고 있다라고 이제 파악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준을 통해서도 어, 수치를 알려드릴 건데, 어, 제가 분쇄하는 기준은 코만단테 그라인더 엠케이 포 기준으로 해서 이십팔 클릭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이십팔 클릭이 어, 나는 좀 다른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요걸 한 꼬집 해서 촬영하셔서 수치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분쇄부터 해볼게요. 커피를 내리실 때 한 가지 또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손에 원두를 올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로스팅된 커피들이 어, 다 균일하게 컬러를 띠고도 있지만 간혹 밝은 컬러를 띠는 애들이 있고 깨진 애들이 있고 뭐 이렇게 터진 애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애들을 빼주고 커피를 추출을 하시면 훨씬 더 커피 맛이 깨끗해질 겁니다. 뭔가 불쾌하게 뭐 고소하거나 쓴맛이 나는 걸 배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핸드 픽을 하고 커피를 분쇄하시면 훨씬 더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거죠. 항상 계량을 하실 때는 조금 더 양을 더 여유 있게 담아서 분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십팔 그램을 사용하고 싶었는데 십칠 점 구, 칠, 팔 뭐 이렇게 나오면 조금 내 마음속 찝찝함이 생기죠. 자, 이렇게 분쇄를 하게 되면 위에 이제 chaff가 띄게 되는데 요거를 살짝 불어서 이제 날려주셔도 좋습니다. 굉장히 잘 날아가거든요. 요런 애들이 들어가게 되면 살짝의 구수한 맛이나 떫은 맛이 조금 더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냥 집에서 날렸다가는 등짝 스매싱을 맞을 수 있으니까 어, 싱크대 가셔서 한번 살짝 후 불고 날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추출 디테일 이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뜸은 사십 초 동안 들여줄 겁니다. 어, 사십 초 너무 좀 긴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생각하는 이 분쇄도는 조금 굵은 편에 속해요. 코만단테 그라인더는 우리가 분쇄했을 때 내가 원하는 분쇄 입자보다 조금 더 굵은 애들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런 애들까지 조금 더 잘 추출이 될 수 있게 충분히 물을 머금을 수 있게 이제 사십 초 동안 들여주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구입한 커피에 따라서 조금 뜸 시간이 길어서 커피가 너무 진하게 추출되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오 초 정도 줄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 시간 붓는 타임을 알려드릴 건데, 만약에 뜸 시간을 줄이게 되면 한 타임씩 오 초씩 땡겨서 물을 부으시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일 분 십 초에 부었다 라고 하면 뜸 시간을 오 초 줄이게 되면 일 분 오 초에 붓게 되는 거죠. 그렇게 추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뜸 시간은 사십 초를 사용할 거고, 그리고 뜸에 사용하는 물량은 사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두 배수보다 살짝 더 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그램을 담았으면 사십 그램 부어주시면 돼요. 미디움 로스팅은 너무 뜬 물을 많이 부으게 되면, 어, 좀 불쾌하게 쓴맛들이 더 빠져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물줄기가 조금 달라질 건데, 제가 그간에는 라이트 로스팅 커피를 내릴 때 굉장히 굵고 빠르게 물을 부어줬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굉장히 젠틀하게 부드럽게 물을 부어주는 걸로 물줄기를 바꿔볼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백십 그램까지 물을 부어줄 거예요. 칠십 그램의 물을 부었죠. 그래서 사십 초가 됐을 때 백십 그램까지 칠십 그램의 물을 부어줬고, 그 다음에 일 분 십 초가 되면 백 그램을 부어줄 겁니다. 이백십 그램까지 동일하게 부드럽게 물줄기를 너무 굵고 빠르게 쓰지 않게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굵고 빠르게 돌리게 되면 자극적인 맛들이 더 많이 빠져나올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라이트 로스팅 같은 경우는 커피 성분이 잘 녹지 않는데 미디움, 뭐 medium dark, dark roasting 가면 내가 물줄기를 너무 거칠게 사용하게 됐을 때 빠져나올 수 있는 안 좋은 맛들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 분 사십오 초가 되면 이백육십 그램까지 조금 더 가느다란 물줄기로 부드럽게 부어주다가 중앙부에 부으면서 끝내시면 됩니다. 항상 요런 하리오 드리퍼 빼고도, 어, 다른 dripper를 사용하실 때 중앙에서 시작해서 중앙에서 끝내는 게 이 dripper 골고루 물을 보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방법이 될 겁니다. 그리고 물량 맞추기도 더 쉽고요. 그렇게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총 추출 시간은 이 분 이십 초를 기준으로 끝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빨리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 분 십 초 정도에 끝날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드시면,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진한 정도로 맛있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드셔보시고 아, 좀 진하다 라고 하시면 담은 커피양의 그람수만큼 희석하셔서 드시면 돼요. 이십 그램 담아서 추출하셨으면 이십 그램씩 넣어보시고 농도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되게 편안하게 데일리하게 딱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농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드셔보셨을 때 아, 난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에서 분쇄도나 물온도를 바꾸기보다도 비율을 조금 더 줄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는 이백육십 그램까지 물을 부었죠. 여러분들은 뭐 이백오십 그램, 사십 그램까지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각 구간에서 한 오 그램, 십 그램씩만 빼셔서 물을 부으시면 되겠죠. 제가 그런 디테일도 댓글을 통해서 남겨드릴 테니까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오늘은 따뜻한 레시피를 먼저 알려드렸는데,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아이스 레시피를 내리실 수 있게 제가 그것도 이제 디테일하게 조금 더 내용을 간단하게 추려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맛있게 내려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